<laughs> 쳐다봐 얼굴. 한 번씩 쳐다보고. 음. <laughs> 아빠한테
안 가?
아빠한테 안 간대.
안 간대.
아유.
엄마한테 와봐, 하민이. 엄마한테 와보세요.
엄마한테. 아! 엄마한테도 안 간대.
엄마한테 와보세요.
엄마한테도 안 간대.
오세요.
아, 엄마한테도 안 간대. 와, 웬일이야?
아, 둥둥둥게 하라고 빨리.
둥둥 둥개야. 아.
하민이가 돌잡이 때 성경책을 사봤거든요.
<laughs> 아, 그랬어요?
그러니까.
<laughs> 목사님 말씀하니까니.
아, 영적인, 영적인 딸이구만, 그러니까.
아, 어머머, 쟤 좀 봐.
아이고, 하민이 영적인 딸이야.
오세요. 목사님 말씀해 주셔야 돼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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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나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
스스로 가야지.
안 한대.
<laughs> 아무도 데리고 갈 수가 없어. 아이고, 목사님 좋다.
아유, 아유, 목사님 완전히 오늘 행복하셔버리네.
그러네요.
아주.
어미, 어미.
완전히
교회에서 한번 이렇게 어, 안아보고 싶어도, 이렇게, 예.
울어볼까봐. 안 가.
음.
하민이 오빠한테 가자. 오빠한테 가자 이제. 민창이 오빠한테 가자.
민창이 오빠.
가자. 이제 나와.
거기는 좀 생각해봐요.
여기 좀 쳐다보고 일단.
민창이 오빠. 둥둥 둥개야, 둥둥 둥개야. <laughs>
간다니까 봐. 목사님 계속 징계해줘.
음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아이고. 자, 아빠한테. 자. 아, 안 간다고? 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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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. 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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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.
완전히 집에까지 가자.
그러니까요.
아예 가자.
아, 예.
저녁 내 둥둥 둥게하게. 안경 쓰시라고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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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, 웃긴 게.
하민이 목사님 안경도 줬어? 예쁘네.
어.
둥둥 둥개야.
하민아 가자. 이제 가자. 오세요. 가자.
알아.
오빠한테 가자.
안 간다는데?
아, 아, 아,
하민이 떡 집어줄게. 오세요.
와, 하민이 그래도 아, 주세요.
웃긴 게. 주세요. <laughs>
와, 주세요.
떡 집어.
와, 진짜 정확히 다 안다.
주세요. 아주, 어,
떡 집어줄게. 이리 와서 가져가세요.
오, 주세요.
이리 오세요. 하민이 오세요.
주세요.
떡티밥 가지러.
주세요.
오라게 봐.
<laughs> 주세요.
이리 오세요. 이거 가지러 오세요. 자, 하민이 가져가.
이제 드디어 올라가 보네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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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 확실하게 좋아하는.
아이고, 웃긴다.
정말.
잘 왔어요.
정말.
아이고.
자,
아, 끝내지. 아, 웃는 거 좀 봐.
아이고, 아니야.
목사님 끝났어요?
그래도 아쉬워. 지금 그리워가지고.
아직 안 끝났는데.
아, 안 끝났는데.
시끄러워요.
음.
어, 쟤 좀 봐. 그리고 아쉬워서.
딱티밥을 좋아하는군요. 아이고.